아이고, 먹고 살기 잘 힘들다 얘들아. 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제가 유치원 때 유일하게 했던 온라인 게임, 메이플 전에 했던 게임. 근데 그 게임이 존망해가지고 없어진 줄 알았는데 모바일로 다시 돌아왔대요. 이름하여 포트리스M. M은 맞다의 M입니다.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텐션 올리라고? 안녕하세요, 텔론이에요. 싫어요. 이거 다 구글 베스트로 들어온 거야. 너희들은 지금 하고 싶어도 못한다 이 말이지. 빠른 시작, 배그, 클래식. 빠른 시작 해봐야겠다. 함께할 팀원. 빠빠빠빠빠빠 전투 세팅. 나는 이거야. 난 이걸 제일 좋아했어. 그치 그치, 이거지 이거. 야, 항상 포트리스의 간판 캐릭터 미사일. 너무 음란하네요. 미사일 뒤질래요? <laughs> 500원짜리 대포. 이 상태로 해보자. 키 설정도 해야 되는데. 야, 뭐야, 모션 너무 빨라. 야, 이게 재밌었으면 좋겠다. 나 이거 재밌으면은 잠자면서 할 의향이 있는데. 내가 진짜로 지금 다 죽어버린 장르 중 그 하나가 이런 거잖아. 뭐야 이거. 뭐야, 그냥 움직여? 미사일 AP가 부족합니다. 쏴버려! 아니, 이렇게 쉽게 맞추는 게 어딨어! 야, 누가 궤적을 보여주냐! 옌병하고 있네. 어야. 야, 이게 뭐야! 클래식으로 하면 안 되지. 야, 클래식은 이게 아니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여기서 꿀빠네 뒤진다 너 진짜. 홍영영. 아. 야, 아파. 야, 형 죽는다. 형 죽는다. 유도미사일은 쓰면 안 돼. 야, 이거 기 모았다가 쓰자. 회복제 한번 해주고. 이게 뭐야? 내 턴이 돌아오는 게 아니라 그냥 빨리빨리 하네. 그리고 이걸 다 보여주는 게 어딨어? 아, 약간 클래시 로얄처럼 했네. 이건 좀 신기하긴 하다. 좀 기다려. 더블 샷? 아, 더블 샷을 장전해 놓은 거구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이쪽이 안 맞는다. 형 기다려라. 이거 쓸 거다, 쓸 거다. 나 이거 쓰려고 기 모으고 있어 지금. 형 간다. 가자.
이 새끼 죽이자, 이 새끼. 뒤져라! 또잉! 뭐야? 또로롱? 꽝! 아, 이거 날아가면서 그게 있네. 야, 미사일. 야, 여기까지? 이 정도? 이 정도? 어잉? 오, 맞았어! 아깝다. 야, 한 대 더. 유도, 유도! 유도로 가버려! 따라랑! 이거 턴제가 아니네. 실시간이네. 와우! 야, 미사일이 밥도둑이네, 리얼. 죽어라. 이거면 넌 뒤진다. 뽀슝. 아, 안 맞았다. 유도, 유도. 유도 가자! 저기 화염기둥에 들어가면은 공격력이 올라가지롱! 빠! 오호! 이거 좋아. 미사일 한 번 더. 대형 미사일 갈까? 형, 대형 미사일이다, 이 자식아. 대형 미사일 발사! 호도독! 1,000원짜리 딱 불! 와, 개쎄. 어? 500원짜리 대포 더블 킬. 야, 뭐야. 이거 재능충이었잖아, 나. 뭐야, 나 잘하는데? 개고수잖아. 최고의 씬 stealer. Scene stealer 아재체인데? 이거 만든 사람 아재 아니겠죠? <laughs> 진짜 포트리스 제작진이 만든 거 아니야? 야, 내가 1등인데 무슨 니들이 씬 스틸러야, 이 자식들아. 내가 1등이야. 이게 고인물이지. 이게 꼰대지, 이 자식들아. 더럽게 못하는구만. 이 새끼는 뭘까 대체? 아니, 야, 나는 일단은 이거 이게 진짜 고인물의 기본이지. 인정? 고인물은 이거야. 이걸로 빨간 포탄 맞춰버린다. 오케이? 이게 진짜 고인물이지. 고인물 게임의 그 시초 그 자체. 자, 잡자. 파이트. 야, 이거 빨간 포탄만 쓸 거야. 형은 내 앞에 붙지마. 죽여버릴 거야. 안 돼요. 난 아니지. 나를 왜 때려? 아니. 형님, 형님. 이 새끼 옆에 있어야겠다. 이 새끼. 빨간 폭탄 발사! 뭐야? 데미지 왜 안 들어가? 이걸로 가. 그러면은 크고 아름다운 폭탄 가버려! 오! 저거지, 저거지. 아, 형. 아, 여기 딱 각이다, 각이다. 아, 형, 형. 아, 형. 못 움직이잖아. 이 자식. 가자! 검은 폭탄! 호용! 아우! 붐. 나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회복해. 야, 이게 쓰레기네. 일단 이쪽으로 날아갈래. 슈르륵.
안녕. 너를 죽여버리려고 왔단다. 죽어라! 야, 얘 이렇게.
Nope.
아, 저게 왜 안 맞아? 그래, 그럼 마지막은 이거지. 마지막은 이거지.
Nope.
아, 진짜! 새끼 꿀빠네. 뒤져서 더블 샷. 스마트폰 네트워크 상태가 불안정하다고. 나 기가 인터넷이야! 뭔 소리야, 기가 인터넷인데. 아니, 기가 인터넷이야! 이거 시참하자고? 니들 다운도 못 받아 아직. 이거 언제 잡혀? 안녕 텔론. 응? 뭐야, 나 어떻게 알았어? Hi. Hi를 못 치는데? 받을 수 있구나. 꼬우면 너희들도 해 그러면은. 야 현마, 시청자보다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줄게 임마. 알았어? 이거 그거구만. 유도미사일 쓰네. 냄새나는 녀석. 에이 진짜 에바지. 아 뭐야. 아 뭐야! 아까랑 키가 다르잖아. 아니 아까랑 키가 다르잖아. 아니 뭐야. <laughs> 뭐하세요? 아니 뭐하세요? 아 또 유도미사일 쓰냐 진짜? 에이 진짜 그렇게 살면 안 돼 너. 야! 이게 살아있지요. 죽는 줄 알았지만 살아있지요. 보여줘. 보여줘. 그래. 아니 회복하지 말고 빨리 보여줘. 쏴! 아니 쏴! 뭐하는 거야! 개트롤이 나왔어. 씨. 보였다. 거리가 보였다. 최강 출력으로 간다. 오! 뭐야. 관통이라며! 아니 관통이라며! 이게 관통이냐? 야 뭐해! 야 이 자식아! 아니 봐라 이 형의 힘을. 어? 아니 이게 왜 안 맞아! 이 쓰레기 같은 화살. 어? 이겼다. <laughs> 아 여러분들 잘하죠? <laughs> 아무튼 비김. <laughs> 00. 이게 진정한 무소유 메타.
또, 이 새끼 왜 또, 아, 좀 제대로 해라, 너 이번에는. 너 제대로 해라. 딱 말했다. 제대로 안 하기만 해봐. 이번에는, 아니, 개꿀. 야, 이게 개사기인 이유. 진짜 이거 초보자한테 너무 개사기야. 보여주마, 이 자식들. 날라가라!
Nope.
이제 감이 왔지. 이제 감 왔다. 어느 정도 날려야 되는지. 가자. 야, 이거다! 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거 나한테 선물을? 오케이, 파워업 나왔네. 뒤졌어, 너는. <laughs> 야, 1대3 하면 이길 수 있어. 죽여봐. 아, 2배 한다. 트롤하자. 어, 그래! <laughs> 뭐해. 이 새끼 뭐해. 야! <laughs> 오케이. 야, 이봐, 나도 이거 있어. 나도 이거 있고. 보여준다. 피쇼! 피쇼! 오케이! <laughs> 울지마. 어차피 너는 죽었으니까! 야, 좀 더 세게 가자. 오, 야, 잘했어. 잘하는데, 잘하는데. 오케이. 저 한 번에 맞추냐, 설마? 헉, 맞을 뻔했어. 와이씨. 혼냥냥! 아깝다. 잘 쏘네, 그래도. 왜 또 제 턴이야? 내 턴이 아니고. 아! <laughs> 뒤졌어. 더 멀리 쏴도 돼요. 이거 바람이. 그래! 아! <laughs> 이래서 유도가 좋은 거야. 어? 유도가 개사기야, 리얼. <laughs> 대충 쏴도 돼. 야, 관능이야. 아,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아, 재밌어. 응, 재밌어. 너무너무 재밌어. 아, 너무 재밌다. 아, 이렇게 재밌는 거는 나만 할 수 없지. 꺼야겠다. 아무튼 오늘의 포트리스 여기까지. 역시 유도 미사일이 개사기다. 아항 아항 아항. 끝!